오늘 원래 영상 안 찍으려다가 드럼 연습실이 아마 오늘이 마지막일 것 같아가지고 조금 추억으로 남기려고 살짝 찍어봅니다. 원래 한 삼 일 정도 남았긴 하거든요. 근데 앞으로 삼 일 동안 계속 일정이 있어서 못 올 것 같아가지고 아마 오늘이 마지막일 것 같아요. 그래서 이런 드럼 스틱이랑 이런 악보 여기 놔두고 다녔던 것들 오늘 다 가져가고 진짜 진짜 마지막입니다. 이야. 오늘은 이렇게 입었습니다. 오늘 너무 추워가지고 한파용 패딩을 입고 나갈 거예요. 갑자기 눈이 오거든요. 여기 이름이 뭐더라?
여기? 송화도산면?
언니 안 찍을 거.
아, 나 자르는 거 나오게 하려고.
이렇게 찍으라고? 지금 좀 잘 넣어.
얼굴이 다 가려지니까 잘 나오겠지.
<laughs> 아니.
내 동생을 위해서 잘라줄게. 엄청 맛있어 보여.
어, 냄새 완전 시커매.
양이 개 많은데? 몇 개 자르지 말고 포장해 갈까? 다 못 먹을 것 같아.
세 개만 잘라.
이것만 자르자. 이거. 개 잘 올려?
그런 거 요즘 올리는 사람 많아. 어. 어? 잠깐.
음, 근데 먹다 보니까 개 맛있네. 면이 진짜 맛있어.
음, 맛있어. 마라 칼국수 느낌? 근데 고수맛 난 안 나는데. 나나? 고수 좀 넣을래? 향만.
꼬바로도 맛있어. 음, 맛있어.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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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고기 좋네.
어디야?
건대입구 쪽이야.
음, 좋네.
와, 이거 맛있는 다 있네.
감자빵. 감자빵? 나 이거 좋아하는데.
뭐라?
응.
우와, 바게트 맛있겠다.
맛있겠다. 명란 소금빵이 있네.
먹고 싶은데 솔드 아웃임.
아, 나 피스타치오 싫어해.
엥?
그러면은 딸기?
딸기? 딸기. 베리는 베이스가 요거트래. 음. 나 딸기 처음.
맛있는데?
응.
단 딸기청.
응. 아, 아, 맞는 거 같아. 응. 가는 걸 좋아하는 사람이 있고, 아니면 그냥 한 나라를 정해서 막 일주일 이렇게 하는 사람도 있더라.
음.
살 거 그거 다?
응. <laughs> 언니 하나도 안 사?
아니, 나 개맛 가서 정말. 이게 또 입어볼게. 너 입어볼 거임?
아니. 언니 요즘 드라마 뭐 봐?
요즘? 폭삭 속았수다.
<laughs> 몇 화까지만? 난 오 화. 어?
어?
몇 화까지 봤냐고.
다 봤는데?
그럼 나랑 육 화 다시 볼까? 아, 싫어.
아, 싫어.
그 너무 슬퍼서.
어, 너무 슬퍼서 기분 잡쳐. <laughs> 아씨, 이거 왜 올리냐.
김상호? 다시 해봐. 음.
존맛탱. 너무 안 끊겨.
이거 우리 예전에 한 원도 도시락 먹을 때
맞는 것 같은데?
너무 안 매운가?
칠백만 개가 팔렸다고 했는데 음 불맛이 이게 진짜 가득하네. 이게 또 오징어 제육이 이런 말 어떨지 모르겠.
이 젓가락 좋지 않아?
응.
야, 근데 이거 먹어봐.
일본에서 사와요.
음. 너 그거 반?
뭐?
그, 개먼고?
배우세요.
개국고?
커피도 주시 먹겠습니다.
그 황정민이랑 같이 여행 간 거.
저는 커피 말고 뭐 있어요?
음, 반.
어, 또 주스. 아, 좋은데요?
완전 힐링 아니?
토마토 주스 한번 먹어볼까요?
음.
사실 매그니피센트 그 세븐도 그렇고. 아니, 이병헌 씨가 할리우드에?
다 나갔던 거야, 저기?
헐리우드에?
여기서 너 그때 뭐 먹어봐?
베스트 먹을까, 베스트.
어.
이거 먹었었는데 조금 매워.
아, 진짜?
진미채 맛이, 진미채 먹자.
오, 진미채 먹. 지금이라도 시킬까?
난 좋아.
떡볶이 먹지? 응. 그냥 떡볶이 매운맛. 너무 슬퍼.
알긴 아는구나.
몰라.
그때 언니 학교에서 나 마주치면 개쌩 깠어.
그런 말 하지 마. <laughs> 내가 언제 너랑 나랑 학교 같이 다닌 적이 없잖아.
초등학교 때. 초등학교 때.
야, 개맛임? 어머, 지금 빼빼로 더 좋아할걸. 아무리 전자드럼이어도. 응. 그래, 한 번 더 와야 하나? 응.
맞아.
오픈.
해줘. 오? 그냥 많이 주는데?
응?
내가 싫어하는 향이다! 이거 이거
이거 그거다. 껌.
응.
상상하던 식감.
너무 질긴데? 너 다 먹어라.
음? 그냥 좀 잘 까지.
어, 대박. 너 다 먹어.
비슷해서 유명한 거?
별로?
별로일 것 같게 생겼.
그냥 맛이야. 진짜 꿀비스. 응? 냄새 개 좋아. 근데 이거 젤리 맞아? 딱한데? 응? <laughs> 변한 거 아니죠?
셔. 아, 셔.
응? 그리고 내가 인터넷에서 봤을 때
<laughs>
근데 난 이거 맛있어. 난 신 거 좋아해서.
저거. 조금 말라 비틀어진 마시멜로.
그러니까.
아, 이제 언니는 갔고 혼자 집에서 오늘 편집하고 업로드까지 하고 왔어요. 제가 어제 동대문에 있는 뉴뉴에서 아, 빨래 소리 너무 시끄럽나? 옷을 완전히 샀거든요. 십, 십육만 원어치 산 것 같은데 제가 뉴뉴를 처음 가보는데 뉴뉴가 도매가여가지고 진짜 싸고 그리고 또 예쁜 옷들도 많더라고요. 뭔가 쇼핑몰에서 한 이만 원, 삼만 원 할 옷들이 만 원 막 이러고 눈이 돌아가지고 한 두 시간 동안 쇼핑했거든요. 아무튼 요 큰 봉지가 뉴뉴 옷들만 파는 조그만한 가게가 맞은편에 있었는데 자세한 이름은 잘 모르겠고 이 조그만 봉지는 흔히들 아는 뉴뉴 동대문점에서 산 제품들이에요. 요거 산 그 작은 곳이 더 볼 게 많고 옷이 엄청 많고 그랬어. 옷만 있었어 거의. 요 칠부, 칠부 소라색 티셔츠를 샀어요. 이거 재질도 엄청 뭔가 좋고 이렇게 시보리가 고무줄로 마감이 되어 있거든요. 이게 가격이 만 원인가 그랬을걸. 만 원인가 구천 원인가 그랬어. 약간 요런 느낌. 요렇게 칠부. 요즘 약간 요런 칠부 느낌 유행하잖아요. 이렇게. 요거는 반팔이거든요. 회색깔 반팔인데 조금 도톰하고 요렇게 시보리도 요런 식으로 되어 있고 요렇게 약간 크롭이야. 그리고 엄청 붙진 않는 그런 핏이에요. 그리고 여름에 회색 티를 못 입는 이유가 이쪽 땀 때문이잖아요. 근데 얘는 여기가 좀 뚫려 있다고 해야 되나? 그래가지고 뭔가 땀이 나도 옷엔 안 묻는 그런 구조로 되어 있어. 그래서 여름에도 잘 입을 것 같아요.
세 번째는 이런 후드, 후드예요, 후드. 후드인데 크롭 후드. 이거는 삼만 사천 원이고요. 얘는 안에 슬리브 티셔츠 같은 이너를 입고 약간 단추를 열어가지고 입으면은 더 귀여운 것 같거든요. 제가 여기 갔을 때 안에 슬리브 티셔츠를 입고 있었는데 그 슬리브 티셔츠 하얀색을 입고 이렇게 지퍼 열고 약간 이런 안경을 이렇게 하고 있었거든요. 이렇게 하니까 너무 예뻐 보이는 거야. 그래가지고 바로 사버렸어. 그리고 마지막! 야상? 야상에 가까운 자켓을 샀거든요. 제가 야상 같은 거를 간절기 때 입는 거 되게 좋아하는데 야상은 좀 후드 집업에 입어야 될 것 같고 백팩 매야 될 것 같고 좀 캐주얼한 느낌이잖아요. 근데 얘는 좀 꾸미고 놀러 나갈 때도 입을 수 있을 것 같은 그런 느낌이어서 사봤거든요. 오만 원! 얘는 오만 원이에요. 아, 지금 이너가 굉장히 안 어울리지만 이렇게 소매도 여기 단추가 있어서 이렇게 딱 접히니까 뭔가 또 예쁘고 이렇게 <laughs> 왜 이렇게 웃기지? 이런 느낌이에요. 이거는 제대로, 제대로 놀러 갈 때 입어봐야 될 것 같긴 하지만 그리고 여기서 액세서리도 은근 많이 샀거든요. 여기 반지도 너무 예쁜 게 많고 목걸이랑 키링이랑 귀걸이 그냥 예쁜 게 너무너무 많아가지고 다 사고 싶었는데 자제해서 자제해서 세 개 샀어. 자제해서. 일단 요거는 귀걸이에요. 제가 귀걸이를 요거를 맨날 끼잖아요. 근데 이게 정보가 없는 귀걸이거든요. 그냥 아마 동대문 부자재 상가에서 샀거나 아니면 쇼핑몰에서 대충 산 몇천 원짜리일 거예요. 가끔 기분 낼 때 요런, 요런 귀걸이를 하면 너무 예쁠 것 같지 않아요? 약간 캐주얼한 옷에 말고 코트나 아니면 좀 꾸밀 때 끼면 예쁠 것 같아서 얘를 사봤습니다. 근데 이거 얼마인지 알아요? 육천오백 원. 그리고 이거는 목걸이인데 육천오백 원 얘도. 제가 검정 끈의 목걸이를 되게 좋아하거든요. 그냥 아무데나 껴도 예쁘고 그냥 무난무난하게 잘 끼고 다닐 것 같아요. 그리고 이거는 키링이에요. 키링 오천오백 원. 이런 데다가 키링 다는 거 좋아하거든요. 실버로 된 키링밖에 없는데 얘는 우드로 되어 있고 실도 검정색 실 이렇게 되어 있어서 좀 빈티지한 느낌을 주고 싶을 때 얘를 많이 찰 것 같습니다. 그리고 다른 뉴뉴. 여기는 입어보지 못하더라고요. 그래서 옷 같은 거는 제 마음에 드는 게 그렇게 많이 있지 않기도 했고 입어볼 수가 없어서 이거 하나만 샀어요. 이거는 치마거든요. 약간 미디 기장의 치마, 베이지 치마인데 이렇게 해가지고 뭔가 밑에 검정색 부츠 신고 그러면 귀여울 것 같아서 이거는 나중에 코디를 잘 한번 해봐야 될 것 같아요. 이거는 삼만 사천 원이었어요. 네잎클로버 키링. 제가 이런 것만 보면은 그냥 지나칠 수가 없더라고요. 그래서 네잎클로버 키링 천오백 원. 싸지 않아요? 그리고 이거는 레고 키링이거든요. 이거 사실 정품이 따로 있는 걸로 알고 있어요. 그 레고 매장에서 이런 애들을 좀 많이 본 것 같은데 이거 삼천오백 원에 팔고 있거든요. 그래서 약간 정품 아니고 짭 같긴 하지만 그래도 너무 귀여운 게 삼천오백 원인데 안 살 수가 있나?
귀여운 레고 키링이 진짜 많아서 엄청 고민하다가 이거 하나만 데려왔어요. 하면 뉴뉴 쇼핑 끝! 뭐를 시켰냐면 짜잔! 이 쫀득 쿠키가 너무 먹고 싶어가지고 만들어 먹을까 막 하다가 그냥 한번 시켜봤어요. 이렇게 해서 만 삼천 원인가? 만 천 원인가? 너무 비싸지만 그래서 이렇게 커피랑, 어? 커피 너무 맛있다. 일단은 제일 무난한 요거부터. 오. 음. 생각보다 되게 단단하고 엄청 딱딱한 마시멜로 먹는 느낌? 괜찮다. 되게 쭈안득? 음. 음, 음, 음. 그리고 리뷰 이벤트 해가지고 이 탕후루도 받았거든요. 진짜 오랜만에 탕후루를. 아, 너무 얼었어. 아, 전 이게 제일 맛있는 것 같아요. 이거 후르팅. 깻잎장. 짠. 오늘 아침이에요.
나경이는 딱 다섯 시 반.
토끼에 볼을 칠해줄 거예요. 샘플들이 다 있거든요. 이걸로 토끼에 볼을 칠해주시면 됩니다.
아, 보여줘라.
당연히 완전 원펀 토끼 아니야?
아, 오늘 오아드 팝업 갔다가 팝업에서 오랜만에 만난 제 동갑 데이뉴 소속 그 친구들이랑 저녁도 먹고 이런저런 얘기 막 많이 하다가 집에 왔어요. 팝업을 성수동에서 했는데 성수동에 한정선이라는 그 과일 모찌집이 유명하잖아요. 거기서 유진이가 딸기 찹쌀떡 사준다고 해서 들어갔다가 저도 갑자기 좀 많이 사오고 싶어가지고 요렇게 두바이 찹쌀떡이랑 골드키위 찹쌀떡 이렇게 하나씩 더 사왔어요. 일단은 이거부터 먹어봐야지.
전 지금 제주도에 와 있어요. 오자마자 이 비염약을 먹어야 돼요. 망치 털 알레르기 때문에. 지금 망치는 아마 자고 있을 것 같아, 방에서. 화질 어떤가? 괜찮나? 망치를 찾으러 가보겠습니다. <laughs> 야! 아이고 느려, 아이고 느려. 아이고 느려, 아이고 느려. 아이고 느려. 아, 왜 이렇게 느려? 음, 개 냄새. 아, 개 냄새. 아, 개 냄새. 어. 볼케이노를 시켰거든요. 근데 이게 양념이 다 샜다고 오면서 기사님이 막 이렇게 손으로 닦으시면서 막 죄송하다고 막 하셔가지고 너무 마음이 아파져서 일단 받았는데 그냥 먹어도 될 것 같아요. 소스가 살짝 없어지긴 했지만 그래도 안에가 막 이렇게 더러워진 게 아니라 가지고 그냥 이대로 먹으려고요. 콜라에도 막 샜어. 음. 물?
망치가 털을 잘라야 되는데 애견샵이나 그런 데서 망치를 이제 안 받아주거든요. 노견이라. 그래서 오늘 저녁에 언니랑 집에서 털 자를 거예요.
응, 그래 와봐. 어떡해? 귀여운가?